자, 1차 팁 드립니다. 여기서 대부분 이거 신경 안 쓰는 분들은 손목을 위에서 안으로 넣어요. 위에서 안으로 넣고 이렇게 해서 잡고 이렇게 다니면은 잘못하면은 이거 넘어지면은 손목을 다쳐요. 예, 손목을 다칠 수도 있고 이렇게 잡고 하잖아요. 앞으로 넘어지면 100% 엄지를 다칠 수가 있어요. 엄지를. 그러니까 이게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잡으면 절대 안 된다. 힘도 받는 것처럼 하는데 이거는 이렇게 잡지 마시고요. 자, 현재 화면은 제가 산다TV 홈페이지를 열심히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 요즘 이 작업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뭐 등산화도 있고 등산 양말, 스틱 이렇게 여러 가지가 많잖아요. 트레킹 폴을 한번 들어가서 보면은 이렇게 종류가 여러 가지로 있어요. 낮은 가격 순으로 정렬을 해보면은, 예, 제가 판매하는 것 중에 이게 58,000원, 요거는 기역자 폴 한 개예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 <laughs> 예, 이게 나이가 들어서도 우리가 이 지팡이를 짚어야 될 때는 저는 이 자료 보여드리면은 이거 SBS 특집 아주 아마 20년도 더 됐을 것 같은데 제가 그때부터 관심이 많아서 이거 봤던 이게 제가 강의에도 많이 사용하는 자료인데요. 이 자료 보면은 보면서도 이게 스틱이 처음에 두 개를 쓰면은 불편하거든요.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이게 불편하거든요. 불편한데 그래서 저는 젊었을 때부터 스틱을 두 개 써가지고 우리가 나이가 들더라도 건강하게 살아야 되지만은 스틱을 쓸 일이 있을 때 두 개를 사용했을 때 불편하지 않다. 그래서 지금부터 익숙할 필요가 있다. 이런 의미에서 추천을 하고요. 제가 이렇게 수입을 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와, 스틱도 여러분들께 전달할 자료가 너무 많아서 요즘 엄청나게 공부 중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스틱 시리즈도 이게 스틱 사용법 정석 1 해서 스틱 잡는 법 위주로 오늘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지금부터는 상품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을 드리고 제일 앞쪽에 보여드렸던 오늘의 꿀팁은 영상 후미 쪽으로 제가 배치를 해 놓을 테니까 참고를 하시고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거는 두 개에 68,000원. 저는 굉장히 착한 가격이라고 보는데요. 비폴 요거는 78,000원. 그럼 유심히 보면은 요거는 크로커고 요거는 이제 EVA 그립이라고 제가 계속 자료를 드릴 텐데요. 가격이 올라갈수록 요거는 여기 요게 이 잡는 부분만 있잖아요. 이거는 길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가격이 올라갈수록 외형도 조금 차이가 나고 가격이 올라갈수록 가볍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물론 비싸다고 다 가볍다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쭉 올라가다 보면은 여기도 보면은 요게 17만 8천원인데 그립이 이렇게 큰 거는 롱으로 되어 있는 거는 가격이 좀 더 비싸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게 가격별로 두 개의 가격이 이렇게 9만원대도 있고 12만원대도 있는데, 이게 가격이 이렇게 가다가 여기에 보면은 이게 제일 비싼 것도 아니고 14만 8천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부터 소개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왜 소개를 하느냐 하면은 이 제품을 소개하는 이유는 일단은 일자형 폴이고요. 요거를 스틱만 이렇게 올렸을 경우에는 얘가 169g이에요. 쉽게 우리 휴대폰보다 가볍거든요. 그런데 이 바스켓을 올려놓으면은 이게 178g이고, 그리고 이게 trekking rubber round tip이라고 그러는데 이 팁을 올려놨을 경우에는 179.5g이다. 그래서 아무튼 가볍다. 가벼워서 소개를 하고, 일자 폴이지만은 휴대했을 때 요게 이 홈페이지에는 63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직접 재보니까 64더라고요. 그래서 밑에 이렇게 홈페이지에 보면은 제가 앞으로 이 정보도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드릴 건데요. 이 정보만 보면 딱 나와 있어요. 카본이네? 가볍네? 178g이네? 길이는 63cm네? 최대 길이는 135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또 간단하게 보면은 포장 상태는 이탈리아 디자인답게 이렇게 심플하게 아주 깨끗하게 나왔다. 그리고 안에 내용물은 요렇게, 요게 이제 이게 54mm거든요. 이것도 지름에 따라 다른데 54mm가 두 개 들어있고, 요거 이 팁 커버라고도 제가 표현을 하는데 본사에서는 trekking rubber round tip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두 개고 케이스는 좀 큰 케이스가 들어있더라. 그리고 이 소재는 이게 3단 폴로 3단으로 조립이 되어 있는데 12mm, 4mm, 16mm로 되어 있다. 이런 정보를 드리고, 비폴은 이탈리아에서 폴만 만드는 회사다. 이런 정보도 드리면서요. 좀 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잡을 때는 이렇게 잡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잡을 때는 이게 평지에서도 느린 보행에서도 이렇게 잡기 편안하도록 이게 라운드 헤드라고도 이야기하고 투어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헤드가 이렇게 잡기 편안하게 돼가 있고, 이게 가파른 경사에서도 안전하게 이렇게 의지할 수 있도록 이 헤드가 이렇게 잘 설계가 되어 있다. 그리고 이 스트랩 부분 있죠. 이 스트랩 부분은 100% 고저항 폴리에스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 스트랩보다도 9g이나 가볍다, 한 쌍에. 이런 이야기들 하고, 폴리에스터다 보니까 통기성도 굉장히 뛰어나고 부드럽고, 그리고 이염새가 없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 플룸 스트랩은 가볍고 편안한 스트랩이어서 스트랩의 앞으로 표준 제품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정보를 드리고, 요거의 그 지름을 적절하게 잘 조절함으로 인해서 바람의 저항도 줄이고 더 가볍고 균형 잡힌 그런 계속된 스윙 효과를 발휘한다. 이렇게 보면 되고, 이거의 특징은 여기에 여기 쇠가 있잖아요. 여기에 이 금속을 결합해 가지고 이 대부분의 회사가 이렇게 되는 거는 이 플라스틱, 나일론 플라스틱으로만 돼가 있는데, 이거는 요 플라스틱 사이에 이렇게 금속을 결합을 해놨어요. 그래서 얘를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조임이 잠금이 되는데, 잠금이 되면서 이게 벌어지면서 잠금 장치가 되는데, 이 금속하고 1차 금속, 2차 이게 두 개가 해서 잠금 기능이 탁월하다. 이런 정보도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그랬죠. 가볍다 그랬잖아요. 카본 100%인데도 가격이 14만 8천원. 굉장히 가볍거든요. 가벼운 소재인데도 가격이 14만 8천원이다. 착한 가격이어서 이 상품을 처음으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제가 상세한 정보는 영상 하단 설명란과 댓글 상단에 링크를 해놓고 저는 계속해서 이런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이 정보는 꼭 제가 정보를 드리고 싶어요. 이게 스틱이 여기에 이걸 이제 스트랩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거는 회사마다 다 다르거든요. 이 회사는 그냥 이렇게 당기면은 돼요. 당기면은 되고, 또 제일 위에 거를 당기면은 이게 늘어나고, 그리고 밑에 거, 제일 밑에 거를 당기면은 얘가 줄어들어요. 줄어드는데, 이게 손목을 잡다 보면은 얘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확 틀어지면은 얘가 잘 안 빠져나오거든요. 그럴 때 잘 안 빠져나올 때는 얘를 가지런히 얘도 이렇게 중앙으로 놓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것도 이렇게 해서 중앙으로 놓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것도 얘를 중앙으로 일자로 놓고 이렇게 놓고 하면은, 이렇게 놓고 이제 이거 줄일 때는 밑에를 당기라 그랬죠. 이렇게 당겨 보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당겨지거든요. 당겨지는데 제가 제일 안타까운 게 요거들을 정립을 잘 안 하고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자, 1차 팁 드립니다. 여기서 대부분 이거 신경 안 쓰는 분들은 손목을 위에서 안으로 넣어요. 위에서 안으로 넣고 이렇게 해서 잡고 이렇게 다니면은 잘못하면은 이거 넘어지면은 손목을 다쳐요. 예, 손목을 다칠 수도 있고 이렇게 잡고 하잖아요. 앞으로 넘어지면 100% 엄지를 다칠 수가 있어요. 엄지를. 그러니까 이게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잡으면 절대 안 된다. 힘도 받는 것처럼 하는데 이거는 이렇게 잡지 마시고요. 항상 이거는 손목은 이 스트랩을 당기고 여기도 안 꼬여 있잖아요. 그죠? 안 꼬여 있죠. 여기서 밑에서 위로 손목을 걸어라. 이렇게 손목을 걸어서 위에서 이렇게 내려보면은 감싸지잖아요. 제가 길이가 지금 딱 좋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내렸을 때 여기에 길이가 하나도 안 남도록 쓰십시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제가 왜냐하면 여기서 보세요. 스틱을 땅에 딱 찍었을 때는 이걸 놓는 연습을 할 필요도 있거든요. 보세요. 찍을 때는 놨다가 나갈 때 잡고, 찍고 놓고, 찍고 잡고, 찍고 잡고, 찍을 때 놓고 나갈 때 잡고, 예, 놓고 잡고, 이 연습을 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스틱을 사용했는데 어깨가 아프다는 분들, 어깨가 뭉쳤다 이러는 분들은 100% 보세요. 이걸 꽉 잡으면 안 돼요. 이거를 꽉 잡으면은 어깨 힘 빼라 그러잖아요. 하루 종일 꽉 잡고 다니면 어깨 힘 들어가서 하면은 산행하고 나면 어깨가 아프죠. 그리고 이거를 꽉 잡는 분들은 이거 신경 안 쓰는 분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보세요. 얘를 겨울에는 장갑을 낄 때는 얘를 길게 써야 되지만 이게 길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게 이렇게 남잖아요. 이거 남는 것만큼 길게 쓰는 거예요. 이분들은 놓을 때 이게 너무 길으니까 힘이 여기 덜 받거든요. 뭔가 불안하고. 그래서 오늘 이거 중요한 팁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일자형 스틱을 두 개, 한 개 말고 두 개를 쓰라고. 저는 기역자형은 제가 이제 고객분들이 찾으니까 공급을 하는데 저도 이거 수입했거든요. 일자, 기역자를 수입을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기역자는 추천하지 않아요. 일자를 추천을 드립니다. 일자를 추천을 드리고, 이 일자를 추천을 드리는 거는, 그리고 두 개를 쓰라는 거는 제가 이거 옛날에 생로병사인지 뭔지 그 일본 사람들 그 의사가 처방해 주는 것도 봤는데, 우리가 나이가 들었을 때 지팡이도 이 기역자보다는 일자 스틱 두 개를 제가 지금부터 추천하는 이유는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는 뭐 그러잖아요. 저 황창영 신부 아시죠? 그 신부님 강의를 제가 요즘도 아주 옛날부터 저는 들었는데 요즘은 또 많이 또 업그레이드가 됐더라고요. 그분 말씀이 그러시잖아요. 웃자고 하는 이야기, 재수 없으면은 120살까지 산다고. 그래서 우리가 아무튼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 되잖아요. 제가 백두산 클럽이라는 용어도 쓰는데 백두산 클럽이 뭐냐? 제 소원 중에 하나가 뭐냐? 100살까지 두 발로 산에 다니자. 백두산, 100살까지 두 발로 산에 다니자. 이거는 건강하게 살자 이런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두 발로. 근데 이제 스틱의 단점이 하나 있어요. 처음에 초보자들은 배낭에 매달고 다니거든요. 배낭에 매달고 다니면 뭐하러 스틱 가지고 다녀요? 스틱은 항상 어깨 멜빵이나 가까이에 휴대해 가지고 수시로 써야죠. 쓰는데 두 개를 이게 얘가 익숙해지기 전에는 불편하거든요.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익숙해지면 굉장히 편안하거든요. 그래서 두 개를 지금부터 익숙해지셔서 혹시 여러분들이 장수하실 때 나이가 드셔도 이거 두 개를 양쪽에서 의지한다 생각해 보세요. 그럼 굉장히 도움이 되죠. 지금부터 익숙해지시라고 제가 알려드리고, 자, 이거 긴 거, 이거 긴 거요. 요거를 좀 더 줄이면은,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이 스트랩만 봐도, 아, 이분이 스틱을 잘 쓰고 있네, 이거 저 금방 알아요. 그래서 요거를 줄일 때는 제가 밑에를 줄이라 그랬죠. 밑에 끈을 자연스럽게 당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놓고도 당겨 보면은, 아, 요 정도. 이러면은 저는 요 정도. 자, 넣어 가지고, 자, 손목에 밑에서 위로 넣으라 그랬죠. 넣어 가지고 감싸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보세요. 예. 여기 하나도 안 남는 거. 좀 더 줄여도 돼요. 결론은 뭐냐? 얘가 찍힐 때 힘이 여기에 받도록 꽉 이렇게 하면은 꽉 안 잡아도 되거든요. 아까 얘가 길게 쓰면은, 이렇게 길게 쓰는 분들은 100% 이분들은 이걸 꽉 잡아요. 꽉 잡으면은 이게 어깨 힘이 들어가죠. 이렇게 꽉 잡고 쓰면 안 된다. 예. 그래서 제가 요거의 길이는 이렇게 감쌌을 때 이 길이가 안 남도록, 자, 다시 보면은 당겨서 제가 이게, 아, 이거를 항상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이 가다가도 모르는 분들한테 또 이야기하기는 그렇잖아요. 제 주변에 저랑 아는 분들은 제가 요거를 하지만은, 그래서 조금 더 줄여서, 자, 손목에다 걸어가지고 요렇게 해서 요 힘으로, 요 손등의 힘으로 다니십시오. 요런 정보를 드렸고요. 제가 중요해서 오랫동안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리고 요 부분 이제 요거 잡는 방법이 요렇게도 잡고요. 그리고 이 회사는 요거를 이제 투어링 헤드라 그러기도 하고, 요거보다 여기 요 길이가 조금 짧은 거를 round head 뭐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요 헤드가 여기 각도도 여기 가만히 보시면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각도를 여기 손 있잖아요. 여기에 잘 맞도록, 요거를 해놨어요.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잡아야 할 때도 있거든요. 이거를 뭐 이렇게 잡고서도 여기를 잡아야 할 때도 있어요. 요거를.
요거 잡아야 할 때 아주 그립이 아주 편안하도록 요 헤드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평지에서도 그렇고 평지에서는 아주 파지하기도 좋고 이게 가파른 경사에서도 이렇게 잡았을 때 안전하게 잡을 수 있도록 이 라운드를 여기를 손에 너무 잘 맞도록 그립이 잘 맞도록 해놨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고, 이 상품을 1번으로 소개해 드리는 이유는 가볍다입니다. 스틱만 올려놓으면 169g이고요. 잠금장치가 트위스트 락인데 온도 변화에도 탁월하게 잘 잠긴다. 손목 스트랩이 사용할 때 너무 편안하다. 무엇보다도 카본 소재인데도 가격이 14만 8천원으로 착한 가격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백기영입니다.